As long as I'm breathing, I've got a reason to
Shalom everyone. Greetings from Sydney, Australia. 아, 우리 귀한 원하터들을 이번 아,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부터 삼 일 아, 목, 금, 토 귀한 원하트코리아 컨퍼런스에 아, 초대합니다. 아, 이번 Reformation 개혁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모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또한 선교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될 꿈을 함께 꾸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. 어, 바쁘신 일상이겠지만 이번에 꼭 시간 내셔서 이번 원하트코리아 컨퍼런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, 이, 삼 목금토 귀한 어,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에 또 예배의 자리에 또 거룩한 예배자들과 성도들의 모임에 함께 동참하셔서 어, 개혁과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그때 뵙겠습니다.